등록 민간 자격을 계속하여 과정별로 소개드립니다. 심리과정, 심리복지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아동, 청소년, 노인, 여성, 가족, 장애인 등 다양한 사회적, 개인적 문제로 인해 심리정서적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들에 대한 상담을 주요 직무로 합니다. 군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국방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군내 병사들에게 상담을 통해 고민을 들어주고 위로해주며 극한 심리적 상황에 처한 경우 위기상담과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군복무 적응을 유도하며 자살 등 위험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아동미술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다양한 미술활동을 통해 아동들의 자기표현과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게 하고 개성과 창의력을 신장시켜 바람직한 인격을 만들 수 있도록 지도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중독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복지상담심리협회이며 인터넷과 스마트미디어 등 여러가지 중독 증상으로 인해 정서적, 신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내담자와 그 가족들을 위한 심리상담을 통해 중독 증상에서 벗어나 사회 구성원으로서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상담하는 전문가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색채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색채심리 상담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을 터득하고 색채심리상담사의 종합적인 교육과정을 수행하며 색채 이미지, 색채조화의 원리, 색채계획의 문제 등 색채에 대한 심리학적인 이론을 이해하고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상자에게 생활 색채 활용을 통해 심리와 정서에 미치는 영향과 원리를 분석 후 심리상담을 진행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가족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여성가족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가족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하고 가족의 순기능과 역기능을 파악하여 가족 문제의 개입 상황에서 가족원들을 바람직하게 상담하고 치료함으로써 가족의 건강성을 회복시키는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아동학대 예방상담사. 주무부처는 교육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아동청소년의 정신적 스트레스, 정서적 불안 등의 심리상태를 잘 이해하고 치유하기 위한 전문 상담 지식과 활동을 지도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노인음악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노인들을 대상으로 음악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여 다양한 부적절한 행동들을 교정하며 내담자가 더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애니어그램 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사람의 성격에 대한 심리를 애니어그램이라는 표로서 정확하게 분석하고 나타내는 지표 분석, 성향 분석을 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부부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여성가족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이혼의 위기에 놓여있는 가정이나 재혼을 준비하는 가족을 대상으로 주요 문제를 상담하고 사전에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혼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독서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독서를 이용한 심리상담의 개념을 이해하여 심리적, 정서적으로 사람들에게 책을 매개로 심리교육 및 독서상담을 지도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디아이에스씨 심리상담사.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 자격발급기관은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이며 디아이에스씨와 심리에 관한 이해를 바탕으로 관련 기관에서 디아이에스씨 유형별 특징과 검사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행동과 경향을 파악하여 디아이에스씨 검사 결과를 분석하고 상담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다음에도 심리과정을 계속 소개드리겠습니다.